여러분 안녕하세요. 잘 보이는지 모르겠네. 전 오늘에 아침에 6시부터 일어나가지고 버스로 2번 갈아타고 우리 집에서 한 1시간 반 되나? 거기까지 가서 하루 일당 알바를 하고 시급, 최저 시급 해가지고 하루 일당이 뭐 7만 원이라네. 그래서 그 7만 원을 받으려고 아침 6시부터 일어나서 하루 종일 밖에 나가서 덜덜덜덜 떨면서 그래갖고 오늘 하루 7만 원 벌어갖고 지금 집에 가는 길이거든, 집에 가는 중이거든요. 근데 저는 이런 그 인력을 통해서 하는 일이라는 걸 처음 하다 보니까 인력 사무실은 인력에서 하는 거는 다 차를 그래서 이제 출퇴근을 시켜준다는데 나는 이거 모르다 보니까 내 돈 내고 버스를 2번 갈아타고 또 길을 몰라서 5,000원 주고 이제 택시까지 타고 그리고 오늘 가서 하루 종일 일하고 7만 원 벌었는데 거기서 이제 가자 한 10%는 그냥 허양 돈 날렸네. 뭐 그까짓 거 뭐 날리겠으면 날리고 상관은 없는데 참 제가 이제 거기 현장에서 가서 또 일하면서 아, 난 정말 너무나도 세상을 모르고 살았구나 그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. 제가 거기서 일하면서 보니까 이제 거기는 그 밖에서 아예 이렇게 그 과일을 각양각색 과일을 선별해 가지고 쿠팡이랑 이게 온라인이랑 이렇게 각종 이런 온라인 매장에 나가는 그런 과일을 선별해서 이제 포장해서 보내는 데인데, 작업은 9시부터 하는데 일단 작업이 시작되면 물 한 모금도 먹을 수도 없고 커피 한 잔 마실 수도 없고 한 번 자리에 앉을 수도 없고 일단 9시에 작업이 시작 땡 하고 시작되면 12시까지 말 한마디 없이 물 한 모금 못 먹고 그리고 매일 과일을 선별하고 포장하고 이래야 되거든요. 근데 저는 이 화장실을 자주 가는 이런 스타일인데 화장실을 이제 거기 분들은 이제는 그렇게 일해놔서 그런지 화장실 한 번도 안 가는데 저는 화장실 3번을 갔다 오고 나니까 그것도 얼마나 눈치 보이는지 화장실 가는 것도 눈치 보이는 거예요. 저는 원래 물을 많이 마시다 보니까 중간중간 물을 자주 먹는데 그 물도 못 먹겠는 거예요. 화장실을 가지 않으려고 하니까 물 한 모금 먹지 못하고 오늘 하루 종일 그렇게 해가지고 오면서 내가 거기서 생각이 드는 게, 야, 정말 사람이 정말 피눈물로 돈을 벌지 못한 사람은 정말 아직 사람과 세상에 대해서 말할 자격이 없는 것 같아요. 정말 돈이 얼마나 힘들게 나오는지, 그렇게 힘들게 나오는 돈을 그렇게 자기 손으로 정말 피눈물을 흘리면서 돈을 벌어보지 못한 사람은 그런 돈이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니까 그냥 물처럼 막 탕진하고 쓰는 그런 걸, 그 돈 벌어본 사람은 정말 돈에 대해서 경외심을 가지지 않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정말 돈이라는 거는 저도 이제 부딪히면서 겪어보니까 정말 사람들이 그 뭐랄까 에너지랄까 피땀이랄까, 정말 그 피땀이 들어가야만이 나오는 그런 돈을 그렇게 함부로 대할 수 없다. 예, 정말 너무나도 제가 오늘 하루 동안 너무나도 힘들고 그랬지만 정말 제가 오늘 다시 또 한번 사람이 된 것 같아요. 정말 뭐 이때까지는 그냥 비교적 그냥 돈을 그렇게 힘들게 벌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돈이 힘들게 손끝에서 힘들게 사람이 피땀을 흘려서 거역을 통해서 나오는 돈을 보니까 막 눈물이 나오고 정말 그 돈에 대해서 경외심이 생기면서, 야, 나 이거 돈에 대한 책임이 얼마나, 예, 오늘 정말 돈에 대한 책임을 새롭게 배웠다 할까? 그런 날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게 인력사무실을 통해서 이렇게 일하는 그게 처음이다 보니까, 원래 인력사무실에서 이렇게 일을 파견하게 되면 출퇴근을 다 인력사무실 그런 걸로 해서 그 출퇴근을 해준다는데 나는 모르니까 오늘 그 내절로 찾아가면서 정말 개고생해갖고 찾아가서 도중에 길을 몰라서 택시까지 잡아타고 그리고 가서 했는데, 이렇게 집에 오려고 보니까 이게 또 저는 완전한 길치인데 이렇게 생소한 이런 곳에 그 가위를 선별하는 그런 데니까 이렇게 이렇게 사람도 없는 이런 외진 곳에 지금 가서 일하고 새까만 데 나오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 수도 없고, 그런데 이리 되려니까 보니까 제가 사는 그 지역에 거기 인력에서도 같이 와서 이제 차를 끌고 와서 사람들을 출퇴근 시켜주는 거예요. 그래서 염치불구하고 그 사람들이 틈을 비집고 막 들어가 앉았죠. 난 여기 처음이 돼서 난 길도 모르고 난 이 밤중에 난 어떻게 가야 되는지도 모르니까 나 집에까지 좀 데려다 달라고 무작정 들어가 앉았죠. 그래갖고 앉으면서 이야기 들어보니까 인력사무실에서 파견하게 되면 출퇴근을 다 시켜준다는 거예요. 그래서 또 그 소리 듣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, 그런데 또 마침 그 제가 저를 파견시킨 거기는 인력사무소가 서울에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전화해가지고 나는 이거 출퇴근하는 게 너무나도 멀고 또 버스도 바깥 타야 되고, 근데 난 지금 이 우리 집 앞에 우리 집 동네에 있는 그 인력사무소 그 차 타고 막 이렇게 간다고. 그러니까 자기 이제 제가 집에 도착하게 되면 전화를 해래요. 그래서 이게 제가 출퇴근 그거 차를 알아보겠다고. 그래서 일단 그렇게 이야기는 했지만, 예, 그건 열두 문제고, 아, 참 오늘은 참 뭐라 해야 될까. 오늘은 정말 하루 종일 일하면서 정말 너무 생각이 많았던 것 같아요. 야, 진짜 거기는 다 이제 아줌마들이 와서 하는데 그 힘들게 하루 종일 일단 출근해서 일 시작하면 집에 가서 땡, 집에 가서 땡, 가기 전에 일 딱 끝날 때까지 한 번 앉지도 못하고 물 한 모금도 못 먹고, 딱 밥 먹을 때 그 1시간 그 외에는 없는 거예요. 휴식이고 뭐 이거 아무것도 없고. 너무나도 정말 그 삶이 현장이 고달프다는 거는 제가 그래서 대한민국 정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말 정말 통렬하게 정말 진짜 막 통곡이 터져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힘들게 사는 국민의 돈을 탕진하고 현장에서 국민은 얼마나 처절하게 살아보겠다고 처절하게 사는지 제가 그 현장을 보면서 너무나도 정말 막 통탄이 나오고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. 그 돈에 대한 책임, 그 국민들이 그 피땀 흘려서 하나하나 그렇게 내는 세금으로 막 탕진하고 그런 거 보게 되면 정말 자기 손으로 피땀 흘려서 그 돈을 벌어봤다면 그렇게 함부로 정치를 못하고 나라 돈을 함부로 그렇게 탕진을 못하고 나라 정사를 그렇게 함부로 못하지. 막 저 오늘이 진짜 막 일하면서 속에서 막 그 부글부글 막 끓어오르는 게 그래서 지금 오늘 첫 출근이었고 이제 내일 어쨌든 제가 이제 정식 이게 제가 하는 일이 시작되기 전까지는 저도 또 이제 하루하루 벌어서 그날 벌어 그날 먹고 살고 이런 처지다 보니까 또 벌어야 되니까 또 뭐 그 이제 제가 하는 일에 정식 하기 전까지는 또 이제 알바를 해서 이렇게 벌어 먹고 살아야 되는데 정말 막 이 간단치가 않네. 그러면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, 야, 이게 사람이 사는 게 참 힘들다. 이렇게 살아있기 때문에 고생스럽고 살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막 정말 이런데 차라리 숨 뚝 멈추면 어떨까, 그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. 근데 또 제 운명이라고 해야 되겠는지 천직이라고 해야 되겠는지 제가 맡은 일이 있다 보니까 함부로 내 명도 내 함부로 할 수가 없어서 내 일을 하기 전까지는 버텨야 되겠는데, 아, 참 그 버티는 하루하루가 참 녹록치가 않네. 저는 아직까지 제가 이런 말 하기가 정말 정말 참 이렇게 이 고달픈 삶이 밑바닥을 하나하나 부딪힐 때마다 제가 느끼는 게, 제가 이런 말을 하려면 차마 정말 너무 양심 없어서 제가 이야기를 못 하는데, 아직까지 살면서 제가 이제는 이렇게 살아오는 동안에 돈 때문에 이렇게 이제 막 정말 바닥까지 내려가서 아굴타굴 해본 적이 없었는데 정말 제일 최악의 시간들을 지나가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그 제일 처절한 삶이 밑바닥까지 내려가서 정말 그 가장 바닥에서 처절하게 사는 사람들하고 함께 이렇게 이런 시간들을 지나가는 과정을 겪으면서, 아, 정말 제가 이제서 또 이제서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. 정말 그전까지는 돈이 이렇게 손끝에서 피땀 속에서 이렇게 아픈 눈물을 먹으면서 나오는 걸 제가 이렇게 잘 모르다 보니까 정말 돈에 대해서 정말 그랬는데, 정말 정신이 번쩍, 제가 이렇게 제일 밑바닥을 치는 시간들을 지나가면서 정신이 번쩍 들었고 돈에 대한 새로운 수업을 하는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돈 앞에서의 사람이 책임성, 정직성, 그 다음에 그 뭐라 할까? 작은 그런 것들을 배우는 시간들이었어요. 그래서 또 이제 집에 가면 아, 오늘은 힘들어서 뭐 저녁이고 뭐이고 그냥 가면 그냥 간식이나 간단히 먹고 그냥 자려고. 아, 너무 힘들어 오늘 하루. <laughs> 그래도 참 이 시간들이 저에게는 너무나도 소중하고, 예, 좀 참 교육을 받는 시간들인 것 같아요. 아, 오늘 고생 많았고 하루 수고한 서영에게, 서영아 사랑해. 화이팅! 화이팅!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. 그리고 날이 추운데 이불도 따뜻하게 덮고 감기 걸리지 말고, 그리고 좋은 꿈 꾸면서, 예, 그런 저녁 시간 되세요. 모두 안녕히.